아, 그리고 이거를 얘기하고 지나가야죠. 먹다 남은 소주를 여기다 넣어. <laughs> 그래갖고 수건 선물 하지 마세요. 동창회 써갖고.
그건 좀 과하다. 나 하루에 한 번.
나는 좀 과해. 어머, 나 이거 살래.
아니, 뭐.
아니, 여기가 일단 어떠냐면 칼라 이런 게 되게 좋고, 그 다음에 29년이나 이 브랜드를 해왔으니까 되게 노하우가 이제 많이 쌓인 거예요.
무난하고. 음. 음. 그렇지, 그렇지.
그래서 제품이 점점 점점 좋아지고 있어요.
진화되고 있구나.
그렇죠. 요 칼라가 너무 예쁘잖아. 파스텔 톤으로. 그죠? 봉투 클립.
봉투 클립. 진짜.
요것도 큰 거 작은 거 이렇게 있는데 색깔이 아주 예뻐서,
아. <gasps> 보통 너무 이게 칼라가 좀 이렇게 도드라지는데,
네, 막 빨갛고 막 퍼렇고 막 이러잖아. 그리고 나는 사실 우리 집에서 이 동그란 얼음 이거를 사실 꼭 써요.
물욕이 막 샘솟네, 이거.
이게 술 먹는 사람들 필요한 건데, 이게 뭐냐면 물이 얼음이 되면서 조금 동그랗게 돼요.
동그랗게. 위스키 같은 거 마실 때 좋지.
위스키 마실 때 딱이에요. 요게 요렇게 해서 먹으면 좋은 이유가 얼음이 조각 얼음보다 훨씬 더 천천히 녹아요.
그렇지.
영미는 이제 술을 앞으로 좀 끊어야 되는 관계로, 그러니까 넘어가.
나 술 안 마셔. 술을 마시고 그래.
<laughs> 그리고 여기 우리 왜 갖고 다니는 휴대용 버너가 디자인이 이렇게 예뻐요. 완전 이쁘죠?
진짜 귀엽다.
가격은 69,900원이라 보통 요런 가스버너에 비해서는 약간 가격은 2배 정도 돼요.
아, 비싸다.
근데 우리가 요거를 집에서 왜 식탁 위에 올려놓고 음식 먹는 경우 많잖아. 그럴 때 이렇게 미운 거 쓰지 말고 요렇게 약간 좀 생활의 업그레이드를 위해서 요런 예쁜 버너 너무 예쁘죠?
그렇지. 이것도 사고 싶다. 우리 집 버너가 있나?
<laughs> 아, 그리고 이거를 얘기하고 지나가야죠. 이 예쁜 고무장갑들을 봐주십시오. 장갑이 이렇게 예쁠 수 있어? 아이보리에 그레이에 이 베이지 장갑. 이거는 또 길이까지 길어갖고, 그래서 저는 고무장갑은 요런 쪽, 요쪽 거 쓰고, 요 소리니 뭐 이런 것도 색깔 너무 잘 맞춰놨고, 그 다음에 수세미 색깔도 집에다 놨을 때 다 그냥
보통 수세미 색깔이 뭐 노랑 빨강 막 그런데 너무 색깔 좋다.
여기는 수세미 색깔도 너무 예쁜 거죠. 여기 요런 것도 대부분 바닥 보호하는 이 의자 밑에 붙이고 막 이러는 거 보면은 막 똥색 이런 거 많잖아요. <laughs> 알지? 무슨 색인지. 브라운도 아닌 것이 딱 그런 색깔인데 붙여놓고 밑에 조금 보이면 비기 싫어. 요거 너무 칼라도 예쁘고, 예, 요거 좋은 거예요.
그 색깔 좋다.
우리 집에서 꼭 필요한 것들이 이거잖아요. 이거 식탁에서 가까운 곳에 또 요런 게 작은 게 하나 있거든요. 그럼 뭐냐면 먹다 남은 소주를 여기다 넣어. <laughs> 그래갖고 식탁 위에 청소, 그지?
청소용으로.
이렇게 이렇게 해갖고 닦으면 냄새가 안 나요. 소주를 웬만하면 다 먹지만 조금 남았다 그러면 여기다 넣는 거예요. 내가 알기로 여기 자주는 이 비누 거품 내는 샤워하는 거 있잖아요. 이거에 대한 연구를 굉장히 많이 한 브랜드예요. 여러 가지 종류가 있는데 뭐 부드러운 거, 약간 좀 빳빳한 거. 근데 그 와중에 칼라도 너무 예쁘잖아요, 이렇게. 그래서 나는 이 샤워 타월 여기 거 되게 좋다고 권하고 싶어요. 그 샤워 타월 같은 경우도 중간중간 한 번씩 바꿔야 돼. 욕실을 누가 나한테 조언을 해달라 그러고 이러면 대부분 내가 건식을 권해요.
추천하지.
건식을 하면 이 슬리퍼가 필요 없어요. 그런데 건식을 불편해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럴 때 여기 있는 슬리퍼들도 놔두면 그렇게 크게 거슬리지 않을 것 같아. 여기는 이 타올도 너무 예뻐. 타올의 이 질도 되게 좋고, 그리고 두께가 되게 적당해. 두께 좋고, 그 다음에 요렇게 흰색, 회색 좀 섞어서 놔도 되고, 좀 재밌게 하고 싶으면 요런 거 요렇게 놔도 예뻐요.
그러네. 그렇지. 무늬 있는 것도. 이렇게 섞어서 놔도 괜찮네.
그래서 나는
진짜 우리 수건 통일해야 돼, 집에.
수건
집에 진짜 글자 새겨진 것들, 운동회 이런 거 있잖아.
강력히 좀 주장해 주세요.
그런 거 좀 안 썼으면 좋겠고.
그리고 기업에서든 어디 뭐 운동회, 뭐 마을 운동회, 동창회 이런 거 수건 선물하지 마세요. 동창회 써갖고 정말 그거로 우리들의 집안에 정말 예쁘지 않고, 그거 확실히 아셔야 돼요.
좋겠고, 수건.
수건에다가 무슨 초등학교 동창회 등산회 이렇게 박으면 집에서 쓰면 정말 보기 싫어.
그리고 그 수건도 너무 막 하늘색, 노란색, 분홍색 이런 색깔이잖아.
그렇지. 거기에 동창회 그거 표시 같은 거 안 했으면 좋겠고, 수건을 하려면 깔끔한 걸 하고, 근데 이제 동창회 이렇게 써야지 속들이 필요하니까.
제발. 하얀색으로.
<laughs> 이쪽으로 오시면 집에 꼭 필요한 아이템이 여기 있습니다. 체중계 꼭
다이어트의 시작은 체중계로부터 시작됩니다.
욕실마다 두시기를 권합니다.
네.
그래서 아침에 한 번, 저녁에 한 번 꼭 재서 우리들의 몸무게를 늘어나지 않게.
나는 진짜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화장실 다녀와서 속옷 차림으로 반드시 몸무게를 재.
난 사실 화장실 갈 때마다 재. <laughs>
그거는 좀 과하다. 나 하루에 한 번.
나는 좀 과해. 아니, 나는 좀 과하죠.
자, 여기 뭐 운동기구가 아주 심플하게 근데 있어야 될 건 다 있다.
네. 나는 사실 집에 이런 것도 있거든요. 이게 뭐냐면 돌기 롤러예요. 이제 누워서 이거를 종아리 밑에 이렇게 대고 있으면 너무 시원해. 이렇게 이렇게 하면. 그리고 이제 이걸로 또 뭐도 하냐면 이런데 이렇게 누워서 여기다 이렇게 껴갖고 마사지 하는 것도 좋고, 누울 때 등에 이렇게 대고, 그리고 누워 있으면 등이 펴져요. 집에 이렇게 굴러 다녀도 크게 거슬리지 않잖아요. 나는 이것도 있어요. 이건 여기다 이렇게 끼우고 이렇게 걸어 다니면 마사지가 돼. 근데 나는 이게 마사지가 안 된다. 내 종아리가 얇아갖고 <laughs> 이게 쪼이질 않아.
저기 좁아서. 나는 되겠다. 나는.
쪼여야 되는데 안 쪼여.
이렇게 해서 껴서 걸어봐. 잠깐.
아, 아파.
<laughs>
아파, 아파.
야, 근데 껴지진 않네.
종아리 굵어서 안 켜져, 안 켜져. 아무튼 체중계.
<laughs> 체중계.
체중계는 꼭 들여놓으세요.
꼭 필요해. 그래, 그래.
이건 다이어트의 출발은 체중계예요, 진짜.
난 체중계는 꼭 권하고 싶어요. <laughs> 어머, 나 이거 살래.
아니, 뭐.
캔들라이트. 강력 추천합니다. 왜냐면 캔들라이트가 전부 빨간색 아니면 파란색이야.
맞아.
근데 요거는 예뻐요, 지금. 그리고 여기 아크릴
박스.
박스들 눈에 보이는 게 수납해 놨을 때 좋거든요. 요 안에다가 뭐 안경이나 이런 게 놓고 착착착착 쌓으면 잘 보여서 좋은데, 사실 아크릴은 수납용품 치고는 살짝 가격은 높은 편이에요.
립스틱.
근데 그거는 어느 브랜드나 그래요. 그 다음에 이게 원래는 물티슈 케이스예요. 근데 나는 우리 집에서 휴대용 휴지 있죠. 그거를 여기다 넣어갖고 요렇게 내놓고 써요. 왜냐면 난 이 휴지가 이렇게 꺼내져서 보이는 게 싫어.
그 파란색 그 번들번들한 게 비닐 보이는 게 좀 그렇죠.
예, 그래서 요게 물티슈 케이스지만 티슈 케이스로도 괜찮아요. 자, 그럼 이 정도면 소개를 많이 해드린 것 같아요.
오늘은 자연주의 자주 국내 브랜드입니다. 여기 와서 뭐 처음에는 뭐 한 3가지 정도 소개하면 되지 않을까 싶었는데 내가 산 것만 해도 한 20가지 되는 것 같아요.
너무 많이 했지. <laughs>
근데 저도 이 자주를 좀 오래간만에 왔는데 이렇게 좋은 물건들이 많은 줄 몰랐네.
그리고 점점 발전해가는 게 난 너무 좋아요.
자주가 좋은 게 그러니까 우리나라 사람들의 어떤 그 라이프 스타일을 잘 알기 때문에 거기 딱딱 맞게 산 게 지금.
그렇지. 딱 적용을 해서 되게 알차고 가성비 좋고 디자인 예쁘고.
사실 우리가 뭐 이렇게 가성비 이런 걸로 따질 때는 이런 그 아기자기한 꼭 필요한 생활용품들을 사는 게 기쁘기도 하고 생활에 어떤 정말 도움도 되고 우리 어떤 안목도 높이고 이런 면에서는 이렇게 정말 자주 같은 데를 자주 와야 되지 않을까.
그렇죠. 그럼, 그럼. 네. 그럼요.
우리 오늘 자주 홍보대사 된 것 같아요.
<laughs> 그리고 이제 우리가 이렇게 소개할 때 이걸 막 사라는 얘기가 아니라 앞으로 그런 게 필요해서 살 때는 요런 안목을 갖고 사셨으면 좋겠다 해서 소개를 시켜드리는 거잖아.
제안을 하는 거지.
예.
사실 이게 뭐 그렇게 비싼 거 아니잖아요. 뭐 몇천 원에서 몇만 원 정도?
그렇죠. 그렇죠.
그런 걸 우리 메아리들께 알려드린 그 유익한 시간이었던 걸로 생각됩니다.
네, 맞습니다.
권은순 공간연출 디자이너 감사합니다.
<laughs> 네.
네, 자주 뵈어요.
<laughs> 네.
자주에서.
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네.
국산 인삼 10뿌리를 통째로 갈아 넣은 진생 파우더, 매일 한 스푼으로 건강을 챙겨보세요. 구매처가 궁금하시다면 제 옆에 있는 버튼을 클릭해주세요.